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이민의 길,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가다이민TV의 진행을 맡은 오승아입니다. 오늘은 미국 영주권 취득 프로그램 중 가장 선호도가 높은 EB2, EB3, EB5 미국 이민 프로그램을 이해하기 쉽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EB2 고학력 취업 이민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석사 이상 학위를 가진 분 또는 학사 학위 플러스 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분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국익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NIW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고용주 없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대기업 연구원, STEM 분야 전문가, 의사 등에게 아주 유리한 프로그램입니다. 전문직 종사자 중 위의 자격 조건에 해당이 되신다면 가다이민의 전문 변호사님에게 자격 검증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EB3 일반 취업 이민입니다. EB3 취업 이민 프로그램은 미국 고용주 스폰서를 통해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취업 이민 프로그램입니다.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고졸 이상 학력과 일정 수준의 직업 능력만 있으면 영주권 취득이 가능한 가장 대중적인 이민 카테고리입니다. EB3 취업 이민은 크게 전문직, 숙련직, 비숙련직으로 나뉘며 각 직종에 따라 신청자의 자격 조건이 다릅니다. 전문직의 경우 학사학위 이상 소지자로 신청하는 직무 자체가 전공 분야와 맞는 직종이어야만 합니다. 숙련직의 경우 2년 이상의 동종업계 전문 경력 또는 교육 훈련을 받은 사람으로 유학생의 경우에는 대학교 2학년을 마치거나 전문대 졸업 이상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숙련직의 경우 단순 업무가 가능한 사람으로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만 18세 이상이라면 학력, 경력에 상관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EB5 투자 이민입니다. EB5 투자 이민은 80만 달러 또는 105만 달러 이상을 투자하여 미국 내 10명 이상의 고용을 창출하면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EB5 투자 이민은 크게 직접 투자 방식과 간접 투자 방식이 있으며 한국에서 신청하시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regional center를 통한 간접 투자 방식을 선호합니다. EB5 투자 이민은 영주권 발급까지 최소 1.5년에서 최대 2.5년으로 비교적 짧은 기간에 영주권 취득이 가능하며 나이, 학력, 경력, 영어 능력에 제한 없이 투자금의 출처만 명확하다면 가장 빠르고 손쉽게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EB5 투자 이민은 투자금의 출처와 투자처의 안정성을 확실히 확인하고 승인 케이스 및 원금 회수의 실적이 많은 regional center를 선택하고 다양한 자금 출처를 진행해본 이주공사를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EB5 투자 이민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미국 이민 프로그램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EB2는 고학력을 필요로 하는 전문직 종사자에게 주어지는 영주권, EB3는 실무 기반의 일반직으로 학력, 경력에 따라 취득이 가능한 영주권, EB5는 80만 불 투자로 10명의 고용 창출을 통해 취득하는 영주권. 어떤 프로그램이 더 좋고 나쁘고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나의 조건과 목적, 출국 시기 등을 고려하여 나에게 맞는 정확한 이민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다이민은 고객분들의 상황에 맞는 1대1 맞춤 상담을 통해 가장 합리적이고 확실한 방법을 제안해드립니다. 미국 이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제는 가다이민과 함께 시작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